1급 방진마스크 사용 장소 3곳. 답. 특금기. 1. 특급 방진마스크 착용 장소를 제외한 분진 등 발생 장소. 2. 금속흄 등 열적으로 생기는 분진 발생 장소. 3. 기계적으로 생기는 분진 등 발생 장소. 1급 방진마스크 사용 장소 3곳. 답. 특금기. 1. 특급 방진마스크 착용 장소를 제외한 분진 등 발생 장소. 2. 금속흄 등 열적으로 생기는 분진 발생 장소. 3. 기계적으로 생기는 분진 등 발생 장소. 1급 방진마스크 사용 장소 3곳. 답. 특금기. 1. 특급 방진마스크 착용 장소를 제외한 분진 등 발생 장소. 2. 금속흄 등 열적으로 생기는 분진 발생 장소. 3. 기계적으로 생기는 분진 등 발생 장소.